자, 금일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할 종목으로는 KT서브마린. 반갑습니다. 시장의 이슈와 종목을 추적하는 투자 집단 시우투자그룹입니다. 자, 오늘은 역시나 아시아나 항공 인수 관련해서 상당히 많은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뉴스에서 나왔다시피 한화 쪽에서 아시아나 항공 인수 가능성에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 대표적으로 한익스프레스를 비롯해서 여러 기타 우선주들의 파동이 눈에 띄는 모습이죠. 특히나 저희도 접근하려다가 하지 못한 롯데지주 우선주. 자, 저희가 가지고 있는 우선주를 교체하려다가 조금 망설였는데 역시나 선치 없는 모습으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에 반면에서 아시아나항공, 에어부산 등은 고점 대비 조금 밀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이 상승 분위기에 있다가 조금씩 재미없는 모습으로 나타나지고 있죠. 전체적으로 시세적인 부분들은 살짝 주고 빠지는 듯한 흐름 지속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우선주들이 강세를 보여주는 것도 이러한 재미없는 장세에서 대안으로 움직이는 부분이기도 하겠죠. KT서브마린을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자, 동사는 해저통신, 전력 케이블 건설, 유지보수가 주력 사업으로 국내 해저 케이블 건설 시장의 독점적인 수행업체로 알려져 있죠. 금일 동종목은 짐 로저스의 해저터널 관련 종목으로서 여러분들이 주목해볼 만한 종목입니다. 즉, 특수건설 기타 등등 여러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대장주격으로는 KT서브마린이라는 거 알고 계시면서 한번 관심 깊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시장에서는 어떠한 이슈들이 돌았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첫 번째, 한화갤러리아 타임. 자, 1조 5천억에서 2조 정도 아시아나 인수전인데 한화가 급부상되고 SK는 한 발 멀어졌다는 그런 이슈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서 한화갤러리아 타임이 아시아나 항공 기내 면세점, 기존 한화 면세점에서 사업을 만나 확장될 여지가 많다는 그런 분석들이 다시 한번 재부각이 되면서 장중에 42,000원을 넘는 급등적인 모습 보여줬습니다. 현재 흐름상으로 봤을 때는 눌림에서 한번 들이대도 나쁘지는 않을 그런 흐름들로 보여집니다. 자, 다음은 빛샘전자. 자, 자리 자체로 보면 종가상으로든 뭐든 한 번쯤 접근을 해볼 만한 그런 흐름인 것 같은데, 한국, 중국, 러시아, 유럽 철도를 연결하는 신북방 정책 추진이 다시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시진핑이 수개월 전 1대1로 참여 허용 약속적인 부분들하고 1대1로 회원국인 한국, 중국, 러시아, 유럽 철도 연결하는 신북방 정책 관련해서 내용이 돌고 있으니까 관련 종목으로 빛샘전자 한 번쯤 지켜볼 만할 필요가 있고요. 다음은 50. 자, 대전에서 홍역 환자 한 명이 더 늘었다고 하죠. 누적 21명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련 종목으로서 50이 내용적으로 돌고 있습니다.
다음은 텔콘 RF. 자, 장중 이슈가 나왔죠. 자, 약물 중독에 비상 걸린 미국이 진통제 펜타닐을 대량 살상무기 지정 검토하고 있다. 이런 이슈가 있으면서 텔콘 RF 제약이 장중에 부각을 받았습니다. 텔콘 RF 제약은 현재 비마약성 진통제를 현재 FDA 임상 중에 있죠. 다음은 케이프, 아시아나 한진칼 주가 급등의 잭팟, 남몰래 미소 짓는 케이프 증권이라는 그런 이슈가 있으면서 케이프가 장중에 반짝 파동 일으켰습니다. 다음 바이오솔루션. 자, 국내 개발 안자극 시험법이 OECD 시험 가이드라인 세계 네 번째로 승인을 받았다는 소식입니다. 바이오솔루션 관심 깊게 보시고요. 롯데손보. 자, 롯데손해보험 매각 흥행에 청신호 본입찰 예비후보 대거 참여했다는 그런 소식입니다. 하지만 이슈가 노출이 되었는지 흐름 자체로는 쫙 밀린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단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여러 가지 이슈 그리고 재료들 설명드렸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KT서브마린 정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이 관심 깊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장 마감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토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우투자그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